일단 염색체 구조라고 하는 게 나왔거든. 그럼 나를 봐, 알겠지? 자, 염색체는 뭘로 구성되니? 염색체는 무엇으로 구성되니? 내 스타일대로 가는 거야. 뭐? 누가 응축된 거야? 네가 말해봐. 어, 염색체는 염색사가 뭐 된 형태냐니까 응축된 거지. 그러면 염색사는 뭘로 구성되니? 그러면 아까 했던 거를 너희들이 얘기해야 되지. 누구? 디엔에이, 단, 디엔에이와 무슨 단백질? 히스톤 단백질로 너희들이 말해줄 수 있지. 됐어. 자, 여기서 말하는 디엔에이는 어떠한 형태로 결합되어 있니? 내가 지난주에 한번 해줬다. 자, 여기서 말하는 디엔에이는 이렇게 있다. 인, 당, 염기. 야, 생명과학이랑 화학에서 염기는 항상 질소를 포함한다라고 됐다, 알겠지? 자, 요게 인당 염기가 하나의 디엔에이 구조면 여기에 인, 당, 염기, 인, 당, 염기, 인, 당, 염기 이런 식으로 붙어있어. 그러면 잘 봐. 디엔에이가 이거란 말이야, 얘들아. 이게 디엔에이란 말이야. 됐어. 이게 정말 확대했는 거고 이걸 축소해서 보면은 그냥 실로 보이는 거야. 알겠니? 그러면 잘 봐. 자, 디엔에이의 기본 구조는 누구라고 해야 돼? 야다라고 해야 돼. 똑같은 색깔. 그래서 임마는 인, 당, 염기가 몇 대 몇 대 몇으로 붙어있냐? 일 대 일 대 일로 붙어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야. 이 말이 뭐야? 아는 사람 없냐? 이 말이 뭐야? 뉴클레오 뭐야? 타이드라고 하는 거야. 됐지? 다시! 뉴클레오타이드는 저분자야. 얘들이 다닥딱딱 잘 봐. 뉴클레오타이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딴 식으로 다닥딱딱딱 붙어서 뭐 만든 거야? 디엔에이 만든 거야. 여기까지 됐나? 됐나? 그럼 멀리서 보면 디엔에이는 뭔데? 쌤 머리카락에 그냥 이 하나하나 이런 실처럼 보인단 말이야. 알겠니? 됐니? 그럼 얘 그냥 이렇게 있으면 뭔데? 쌤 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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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엉키죠. 그래서 <laughs> 내 머리카락 이런 실은 항상 내가 아름답게 보존하기 위해서 이 실은 항상 그냥 널브러뜨리는 게 아니고, 집에 실 있니? 어디에, 어디에 꼬여있니?
실, 야, 집에 실, 실을 들고 와야지. 실 그냥 있니? 실, 실타래 꼬여있지. 그래서 실타래가 필요하다고. 알겠니? 연 날릴 때 어디 얼레로 풀지? 그지? 봐. 자, 디엔에이라고 하는 것도, 디엔에이라고 하는 것도 얘가 그냥 있을 수 없고요. 이렇게 실타래가 필요한데, 자, 이게 실타래란 말이야. 디엔에이가 크니 실타래가 크니 실타래가 커. 이 실타래 이름이 뭐야? 히스톤 단백질이라고. 다시 잘 봐. 임마 이름 뭐야? 이게 염색사다, 알겠나? 이게 졸라게 꼬여있으면 이게 이름 뭐야? 염색체라고. 됐어? 됐어, 다? 잘 보니까. 잘 보니까, 얘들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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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염색사도 단위가 반복되네. 이 염색사도 단위가 반복되네. 자, 임마 이름을 항상 너희들한테 물어본다. 전마는 뉴클레오타이드. 임마는 뭐야? Nucleosome. 영어식 발음은 nucleosome. 그리고 우린 뭐야? Nucleosome 이라고 하는 것도 되나? 얘들아, 디엔에이 염기는 몇 종류 있니? 기억 안 나? 나지? 아가씨 타! 기억나지? 자, 잘 봐. 내가 이렇게 얘기했다. 디엔에이는 뭔데? 아가씨타. 알엔에이는 뭔데? 아가씨유! 이렇게 한다 그랬지? 그럼 이 염기가 여기 있다고 봐. 염기가 아, 가, 시, 타, 유, 유, 아, 유 쓰면 안 돼? 아, 혼자 지금 <laughs> 미쳤어, 알겠지? 이런 식으로 염기 서열이 있는데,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거야. 아, 가, 시, 타. 이런 식으로 염기 서열이 있다고 됐니? 이게 암호라고, 이게 글자라고. 이걸 이렇게 생각해라고. 이거 뭐야? 잘, 생, 김, 뭐, 유, 손, 이, 이런 유전 정보라고. 그래서 이제 자, 가자. 사람은, 사람은 이런 염색사가 세포 속에서 어디에 들어있니, 얘들아? 핵막에 들어있다고. 그래서 핵막 안에 누가 있는 거야? 유전 물질이 있다라고 하는 거야. 됐어? 됐니? 근데 잘 봐. 이런 염색사는 항상 세트가 돼. 세트바리가 있어. 하나는 아빠가 주면 하나는 엄마가 준 세트바리야.
자, 요거 한 쌍이야. 우리는 이 한 쌍을 일 번이라고 불러. 또 다른 쌍을 몇 번이라고 불러? 이 번이라고 불러. 몇 번까지 있게? 이십삼 번까지 있어야지. 스물세 쌍이고 사람의 이 디엔에이 염색체, 염색사가 염색체로 응축되었을 때 염색체가 몇 개가 나오는 거야? 마흔여섯 개가 나오는 거야. 알겠니? 됐니? 잘 봐. 얘들아, 여기 여기 큰 거 두 개 봐. 큰 거 두 개 봐. 큰 거 두 개 봐. 이거 무슨 관계야? 임마가, 임마가 지금 잘 봐. 임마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펼쳐져 있다고. 이까지는 돼? 그리고 하나가 엄마가 주면 하나가 아빠가 줬는데 이게 다 유전 정보라고. 됐어? 그럼 잘 봐래. 이 세포가 커졌어. 세포가 커졌어. 그러면 뭔데? 얘는 세포의 효율성을 위해서 우와 커지니 아니면 쪼개니? 쪼개지? 세포가 쪼개지려고 하면 유전 정보가 두 배가 돼야 되지. 그래서 잘 봐. 임마에 대한 유전 정보가 이렇게 두 배가 되는 거고 임마에 대한 유전 정보가 두 배가 되는 거거든? 그러면 흰 것, 파란 것은 무엇이 같아요? 유전 정보가 어때? 임마 두 개는 무엇이 같아요? 유전 정보가 어때요? 동일하다고 됐나? 근데 자, 이거 왜 복제했니? 두 개 만들려고. 그럼 두 개 만들려고 하면 쌤 봐. 두 개가 됐는데 뜯어야 돼. 뜯으려고 하면 뭔데? 응축되는 게 편해. 그래서 너희 눈에 이렇게 보이는 거야. 언제 핵막이 딱 사라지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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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렇게 보이는 거라고. 됐지? 그러면 염색체 하나에는 졸라게 많은 유전 정보들이 다 있어야 돼. 얘들아, 여기서 말하는 유전 정보는 우리 이런 거야. 눈알 색깔, 눈꺼풀, 머리카락 색깔 등등등. 이걸 유전 형질이라 그러거든? 그러면 얘들아, 혈액형 있다는 건 전부 다. 자, 사람은, 사람의 경우는 사람은 유전 형질 또는 유전, 유전 형질 or 뭐 유전 정보 따위가 몇 개나 되게? 내가 찾아봤어. 삼에서 사만 개래. 얼마나 많으면 뭔데? 삼에서 사만 개 단위로 끊어. 정말 많거든? 이 유전 정보가 몇 권의 책에 다 들어있어야 돼. 스물세 권에, 스물, 스물, 정확히 말하면 염색체가 마흔여섯 개니까 마흔여섯 개에 들어가야 되는데 어차피 일, 이, 두 권의 책은 세트잖아. 상동 염색체니까 세트잖아. 엄마가 야, 니 A형이라 이렇게 했는데 아빠가 씨, 니 여기서 B형이라 이런 식으로 못 만들거든? 그래서 다시 우리 몸을 굉장히 많은 이 유전 정보가 스물세 쌍에 옮겨 담겨 있어야 되거든? 됐어? 그래서 잘 봐. 우리의 유전 정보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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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많이 있다고. 이 부분이 혈액형에 대한 거라고 치면 이 부분은 머리, 칼, 머리 색에 대한 거여야 할 수도 있고 등등등 많다고. 그래서 이런 노래도 있는 거야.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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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근깨 내, 내 말은 빨간 머리, 에. 자, 빨간 머리, 머리카락색 바로 밑에 누가 있냐면 주근깨의 형질이거든. 사람 진짜는 레알. 그래서 그런 정보들이 같이 있어야 된다고. 그러면 너희들한테 묻는다. 이렇게. 자, 다음은 염색체다. 됐니? 얘가 large A, large B, 이거는 쌍꺼풀, 혈액형 이딴 거에 대한 정보다, 알겠지? 그럼 얘가 large C, large D, large E야. 근데 얘는 small a, small b, large C, large D, large E야. 됐니? 이런 거야. 예원이 너 엄마 쌍꺼풀 있니 없니? 아빠는?
속상했어요.
아, 그러면 이거야. 여연이 엄마는 예원이한테 쌍꺼풀 있어라. 근데 예원이 아빠는 뭔데 쌍꺼풀? 없어라. 헛꺼풀이어라. 이렇게 준 거야. 알겠니? 자, 우리 쌤은, 쌤으로 직관 쌤, 우리 엄마 O형이거든? 우리 엄마 O형이거든? 어, 어이씨. 안 돼! 다른 형질이니까 이렇게 써야 되지. 자, 우리 엄마는 O형인데 우리 아빠 B형이거든? 우리 아빠 내한테 B형 줬어. 걔네 B형이 알겠지? 다 형질. 빡살난다 알겠지? 알겠나? 미맹 아니 미맹? 쓴맛 못 느끼는 거? 이런 것들? 그런 유전 정보가 다 있어야 돼. 그럼 너희들이 이 관계를 알아야 돼. 잘 봐. 야는, 야는 large A와 small a를 봐. 같은 자리에 있지. 그러면 같은 형질을 결정해주는 거다. 이거는 돼. 뭐에 대한 거? 혈액형에 대한 거. 됐어. 근데, 근데 A형일 수도 있고 O형일 수도 있고 B형일 수도 있지. 그러니까 그 유전 정보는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 같을 수도 or 다를 수도 있는 거야. 이해돼? 네. 그래서 이거 두 개의 관계를 뭐라 그러냐면 대립 유전자라고 그래. 대립 유전자는 찾기 쉽다 알겠지? 설명하기 쉽다 알겠지? 자, 정상 궁뎅이의 대립 유전자, 짝궁뎅이 알겠나? 뭐 이런 거. 주근깨 있는 거에 대립 유전자, 없는 거 이런 거. 됐어? 그럼 염색체는 항상 이걸 알아야 돼. 같은 위치에 같은 대립 형질이 있는 거야. 여기 혈액형이면 혈액형 여기 있을 수 없다는 거야. 됐어? 사람 모양은 이렇게 잘 봐. 이게 하나의 세트라고 책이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니? 사람은 이런 책이 몇 권이 있다? 마흔여섯 권이 있다고. 됐어? 자, 그러면 아유, 줄 그게. 자, 염색체의 구조는 일 줄 긋는다. 동그라미 일, 표 밑에 뭐? 단백질을 휘감한 뉴클레오솜이라고 하는 구조를 형성. 됐니? 뉴클레오솜은 염색사의 기본 단위 알겠지? 줄, 줄 그었지 뉴클레오솜. 거기다가 뭐라고 할래? 염색사의 기본 단위. 자, 밑에 내려가서 이 뉴클레오솜이 그 밑에 줄에 줄 긋는다. 뭉쳐져서 염색사 형성. 근데 이런 염색체는 삼 번에 자, 세포가 핵분열하기 전에 디엔에이가 복제되면 칠판 볼래? 이거 얘기했지. 세포가 커졌어. 그래서 분열되기 전에 디엔에이가 복제된 거야. 알겠니? 그리고 나서 뭐라고 적혀있니? 자, 각 디엔에이는 독자적으로 응축했지. 그리고 이거 두 개를 뜯어야 되는 거야. 알겠니? 독자적으로 응축된다. 자, 잘 봐. 이거 설명 안 했네. 이거 하나를 뭐라 그래? 염색체라 그러지. 그럼 이거 두 개는 무슨 관계? 상동염색체제. 이거 두 개 무슨 관계게? 유전정보 같다라고만 했네. 염색 분체 관계라고 한다. 알겠나? 되지? 자, 그러면 이게 염색 분체 관계 다라고 하는 거 봐주시면 되고. 힘들다. 자, 어, 사 번에 질문낸다. 유전자 구성이 동일한 두 개의 염색 분체. 그래서 이런 염색 분체는 뭐라 그러냐면 자매 염색 분체라고 하기도 해. 어디 그림 위에 위에 줄 긋는 거야. 이십삼 쪽에 그림 위에 위에. 음. 됐어? 근데 이거 두 개를 묶어주는 명칭이 있는데 임마가 동원체야. 아까 중심립 있지? 중심립 한 쌍이 나중에 징 길어져서 어디에 붙어? 여기 붙어. 됐어? 그래서 동원체는 염색 분체, 염색체가 분열될 때 방추사가 붙는 자리다 라는 것까지. 됐어? 그러면 내가 이거 아까 이미 얘기했으니까 줄 먼저 끌게. 밑에서, 밑에서 다섯 번째 줄은. 자, 이 두 개, 엄마가 하나 주고 아빠가 하나 주는 이 관계를 무슨 염색체? 줄 끝낸다. 상동염색체. 이런 상동염색체는 항상 모양과 크기가 같아야지 같은 유전 정보들이 있지. 무슨 말인지 아니? 아빠가 이 정보를 주면 엄마도 이 정보 줘야지. 같은, 같은 상동 염색체 이렇게 줘야지. 아빠가 이거 줬는데 엄마 졸라 영, 장, 정보 빠싸라게 많은 거 이거 줄 수 없다고. 됐어? 자, 상동 염색체는 밑에 생식세포 형성 시 나누어졌다가 됐지? 수정 때 다시 합쳐지겠지. 사람의 세포에는 줄 끊는다 마흔여섯 개의 상동 염색체. 됐어? 너희 있잖아. 있잖아, 얘들아. 염색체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우는 내용으로 보면 뭐가 있냐면 봐해. 자, 우리 몸의 분열은 전 세포 분열, 세포 주기는 전 세포 주기보다는 뭐야? 우리 몸의 세포 분열기만 딱 보면은 전, 중, 후 말이 있지. 기억나니? 외웠던 거? 전기는 뭔데? 이런 전이 병, 뭐 전기 때 염색체 병추사다 알겠지? 방추사. 그리고 중기 때는 중간에 다서지. 우리들이 다 염색체라고 치면 우리들이 지금 뭔데? 중기 때 일렬 횡대로 쫙 다 서는 거지. 맞잖아. 뭉탱이로 사람들이 있는데 얼굴을 잘 보고 싶어. 그럼 뭐 해야 돼? 일렬 횡대로 서지. 이게 중기야. 그래서 중기 때는 무엇이 관측이 잘 되냐면 염색체 관찰을 굉장히 잘할 수 있어. 알겠어? 그때 중기 때 사람이나 동물이나 식물이나 할 거 없이 중기 때 이렇게 일렬 횡대로 이렇게 서 있을 때 이 염색체를 분석하면 가장 효과적인데 이걸 뭐라 부르냐면 이걸 염색체 모양의 형태와 개수 등을 다 보는 분석이라고 해서 이걸 핵형 분석이라고 하는 거야. 됐어? 자, 핵형은 쥐고는다. 핵형. 이제 위로 다시 올라가서 염색체 수와 모양 및 크기 등의 특징을 핵형이라고 하는데 이걸 알아야 돼. 핵형은 생물에 따라